삼 밀리미터.
그냥 빠지는 거 깔게. 빠진 거 숫자 일. 다시 갈 것 같은데? 유아재.
사도, 사도.
어까 빨아.
아, 그냥 무음 뛰어봐, 튀어나.
컨대, 컨대, 컨대. 컨대 각시하셨어.
왼쪽에 아래.
고정 다운? 필
나도,
사도, 사도.
다운이다.
나이스.
머리 다운, 머리 다운.
머리 먹어, 머리 먹어, 머리 먹어.
둘 같은데 이러면? 컨사이 먹을게. 먹었어. 폭 가는 거 조심, 근데. 나 컨사이 먹긴 했거든?
오른쪽이, 오른쪽이.
컨대폭 빠졌다. 폭 끝, 폭 끝.
오픈이다.
어, 끝.
나오는 것만 째도 돼. 천천히 해봐.
쇼딘들, 인들, 인들. 인들.
아, 이걸, 어!
어, 좆됐다, 이거.
어, 여기 있구만. 이거, 슈팅데, 슈, 슈팅.
그래서 이제,
다시 슈팅, 슈팅. 마지막.
얘 피 육십.
쇼넉디.
현노띠.
응.
현노띠.
준록대 에임 찍혔어. 피 육십.
허리수로 있겠다.
다운이고 이십사 아닌데? 안 된다?
나이스인데.
이겼다.
나이스.
나이스.
어, 좆될 뻔했다.
와, 머리 녹이, 머리 녹이 꼽혔어, 나.
아.
씨발, 원점으로. 와, 처음 본다, 본다.
빈체 형, 어, 아, 빈체 형 억소리 나는데? 방금. 한 마리, 한 마리.
삼 밀리미터 깠어. 근데 안 싸워도 돼.
숏 나온다, 숏 나온다, 숏 나온다.
삼 밀리미터 다운, 쇼딘 하겠다.
이거,
아이고.
아이고, 이거,
이거, 머리, 머리 버리, 머리 버리, 머리 버리. 맞다.
크립당 땡겼어.
머리 버리. 닌자 쭉 잘, 잘렸어, 근데. 몰라.
다시 돌아올 것 같긴 하다, 느낌은.
어, 다시 볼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음. 시간 다 쓰고 가면 될 듯. 뭐야.
응? 형, 일단 날라왔는데?
슛에서 쏜 거 아니야?
필요하고 다 체크해야 돼. 삼 밀리미터.
컨대.
나이스, 좋았다. 자, 이제 천천히 하자. 나온다, 이제.
계속, 나, 계속 나온다. 둘, 셋. 왼쪽 위아래, 왼쪽 위아래.
니은자 하나 다운?
나이스.
하나 더 있어, 니은자.
셋이었어. 사도, 나이스.
얘가 니은자. 나,
야, 현록디, 현록디. 닌자 갔다.
탈, 아, 깜짝 놀랐다.
어, 피 팔십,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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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머리만 먹어.
짜리. 쇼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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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딘.
나 너 어차피 쇼딘 보고 있어, 권으로. 머리 먹어봐, 쓰리깡 일 미로. 쇼딘이다.
쇼딘이야.
힙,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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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운드.
이따, 닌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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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닌자.
어, 진짜, 진짜.
건조 붙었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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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케이, 나이스.
빼고 봤어, 빼고 봤어.
<laughs>
어.
기다리면 이긴다.
아, 암나 꼽혔다. 아.
오케이, 이래, 아, 교환했어, 교환했어.
나이스, 뭐 배출됐다.
바, 바로 투자가 볼라 했어.
어. 이게?
나이스.
땅? 뭔가 땅?
패스 몰라, 패스 몰라.
없지 않을까?
예샷 쏜 거야.
어, 혼자 온 것 같은데? 느낌?
어, 혼자 온 거 같기도 해.
응.
우리 보는 중, 쇼.
나 중길 독사할게. 어차피 설 줘도 돼가지고, 이거.
혹시 모른다. 슈라.
이게?
하나 못 따라온다 이러면.
알바, 알바.
아폭 하나 더 버릴래?
나 버릴게. 하나, 둘, 셋.
아, 근데 이거 패스인 거 모르지 않나? 그냥 보고 있어봐 그냥.
머리 가 있어봐.
씨발 다 체킹하고 와야겠다. 혹시 몰라 씨발. 그냥 삼 일 넘어가줄게. 쇼다 쇼다 쇼다.
노법인데. 나이스.
<laughs>
늦게 흠칫했나보다. 컨디에서 계속 쏘니까.
어.
나이스도. 슈라 있었다.
다우도 포기에 실각버닝.
이렇게.
똑같다.
얘도 쏘다.
어, 어, 빠, 빠서, 빠서. 우리 셔링건.
나도 머리 낚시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길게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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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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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얘가 머리? 필.
머리 필, 필. 와, 권총 사십삼, 사십.
데미지 왜 이렇게 세냐 이번에. 아폭 하나 버려줘. 인고가.
네, 그렇게. 하나, 둘, 셋.
바로 온 것다.
처리, 처리.
어, 도와줄게 도와줄게. 나 기다려봐.
처리, 처리. 모른다, 모른다.
필,
어?
안녕. <laughs> 자시로 머리 보여줬더니 머리 쨍고 있네.
맞자.
와우.
본주문에 다 시켰다.
나이스. 오른쪽 일자 볼래 이거 그냥? 폭도 있어봤자 하나다.
쭉 났나봐. 다시도 안 찍어주고 하네.
멘탈 나간 거지. 그냥.
그냥 맞아줘 버리네.
어, 있다, 임마. 정말 클.
녹색까지 풀었어. 어이씨, 뭐 튕겨나오네. 점째?
엄마들 맨날 져가지고 빡치겠다, 그냥.
그러니까 한 번을 못 이기시. <laughs> 로로 형 있고 없고가 크다. 네. 진짜. 로로 형 없으니까 일 대일 이겨주는 사람이 없. 둘 다 머리, 둘 다 머리 필.
야, 하나 도와줘.
얘도 필, 얘도 필.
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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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암독인가?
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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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응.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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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격계 다운. 쇼답, 쇼답 혼자. 쇼답이 왼벽인데 하나 혁재 숫자 일.
보여줘. 응?
오픈할 거면 오픈해. 작업 잘하는 애들.
오픈하자.
머리 백, 그 꺽자 한 명 와봐.
현아, 이거 가.
카운트 할게.
응?
하나, 둘, 셋.
일단.
얘도 쇼답.
페, 페.
나이스. 따라갈까, 바로?
어, 성학이 형도 머리 버닝 뛰어봐.
어.
아, 좀 심한데? 응?
아까.
됐어.
뺄게, 뺄게, 뺄게.
빵, 빵, 빵.
너 머리 해봐, 컨디 가서.
땡겨. 응.
태원아.
사운드, 사운드 왔다, 사운드 왔다, 들렸다.
어디 볼까?
두 칸이야, 두 칸.
몇?
왼벽.
응. 자꾸 빨리 안 하는구나.
폭 있으면 한 개 이제.
아까
박사 망한다.
하고 싶은 대로 해도 좋은 것 같아.
치워.
슛! 슛!
박스, 박스.
하나 다운이야.
다운, 나이스.
됐어, 이거.
왼발 하나 더.
대각, 대각.
오른쪽 위에 봐봐, 오른쪽 위에.
이제 쏘라, 쏘라, 불킹, 불킹.
이게 삑삑삑삑.
여기. 하나.
건패스 조심해.
나가자, 일로 와볼래?
와.
하나, 둘, 셋.
나이스.
사십 초에 까불래?
머리 까봐, 머리 까봐. 머리끼리 껴있다. 굿. 나이스. 잠깐만, 다운. 일단 이득이야. 이거 자시도 안 돼, 이거.
대각, 대각. 응.
오른쪽 일자 보자, 형, 이거. 킬로고 뜨면 꼽아주라.
어.
아포? 길게 오픈?
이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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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삑이야, 삑.
패스 없어.
나이스.
왼벽, 왼벽.
왼발, 왼발, 왼발.
됐어.
하나, 둘, 고.
왼쪽 아래 다운. 잠깐만.
나이스.
쓰다 독사 대기.
셔포.
형, 원점 준비해봐. 실각방이 띄워줄게, 이거. 성악이 형 봐봐.
어, 어, 어.
없어.
오른쪽 아래 다운.
나이스.
높이 다운.
나이스.
한명 아니야? 저봤나?
또 봐.
또 다운.
다시.
오, 완벽했다.
우리, 우리 빼고 좀.
네, 설컨사 백업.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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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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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설컨사, 설컨사.
컨사라고?
총알 뺐다, 총알 뺐다.
찍고 있다, 형. 중간디, 중간디.
중컨.
컨디.
해대로.
권총 없다.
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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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나이스.
뭐 봤다. 머리, 머리, 째고 있다, 째고 있다.
피백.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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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형.
됐어.
나이스.
어우, 둘, 둘.
머리, 머리.
머리 있어, 머리 있어. 설 주면 안 돼, 설 주면 안 돼.
뭐야, 머리.
어, 씨발. 머리, 머리, 머리.
응.
나이스.
나이스, 얘 피반, 얘 피반.
나, 니, 나 쓰리깡이야, 형.
구라샷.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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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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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피반, 피반.
구라샷.
뭐야. <laughs>